주식 농부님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에 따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셀바스 헬스케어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 사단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상당히 많이 떨어졌어요. 예, 작년에 한때 좀 바람이 불었던 게 이제 의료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들이 어, 전반적으로 좀 강세를 보였던 이제 테마가 됐던 시장이 있었는데, 현재는 그 시장이 어느 정도 다 이제 예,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주가는 계속 흘러내리고 있는 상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는 신저가 부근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최근에 나왔던 이슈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월 십일일 날 나왔던 이슈네요. 셀바스그룹 KIMES, 즉 키메스에서 의료기기와 디지털 헬스케어 융합 솔루션 신제품 공개했다는 소식이 되겠습니다. 셀바스 에이아이와 셀바스 헬스케어가 삼십구 회, 제삼십구 회 국제의료기기와 병원 설비 전시회, 즉 키메스 이공이사에서 의료기기와 디지털 헬스케어 기술을 융합한 새로운 비즈니스 아이템을 선보인다. 셀바스 에이아이는 헬스케어 체성분 분석기, 전자동 혈압계, 신장계 등의 의료기기와 접목시켜 더 어, 아이콘, 어, The Icon of Digital Healthcare라는 슬로건 아래 비만 환자 관리 솔루션과 병원 내 환자 헬스케어, 에, 환자 셀프 케어 솔루션, 그리고 기업 임직원 건강관리 및 모니터링 솔루션을 선보일 예정이다. 동사는 전자동 혈압계와 가정용 전자동 혈압계, 체성분 분석기 아큐닉 등 신제품 네 종도 공개한다. 동사의 오재석 세일즈 마케팅 본부장은 이번 전시회는 셀바스에서 개발, 제조하는 각 디바이스에서 수집되는 건강 데이터를 자체 개발한 소프트웨어를 통해 에이치아이에스와 오씨에스, 이엠알 등과 연동이 가능하도록 한 통합 플랫폼을 중점으로 준비했고, 의료기기와 의료 소프트웨어를 통합하여 별도로 관리하던 건강, 의료 데이터를 중, 종합, 종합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했다는 것이 강점이라고 말했다. 의료 현장 도입을 통해 진료 시스템의 효율적인 티에이티를 통해 원내 업무 효율성을 증대하는 긍정적 효과를 기대한다고 덧붙였다. 이제 관련돼 가지고 어, 전반적으로 이제 의료 에이아이주들이 전, 작년 같은 경우는 그 테마에 좀 바람이 불면서 동사도 좀 영향을 미쳤는데, 올해는 아직까지는 그렇게 뭐 이렇게 의료 에이아이 관련된 모멘텀이 그렇게 나오진 않아요. 예, 뭐 씨이에스도 나오고 여러 가지 뭐 예, 여러 가지 이제 행사가 있었지만은 최근에는 그렇게 이렇게 각광을 받지 못하고 있는 상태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동사 주가 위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주가 위치 보시게 되면 오늘 일 점 구 퍼센트 상승하면서 사천칠백오십 원에 마감했습니다. 자, 패턴상으로 보시게 되면은, 보시게 되면은 이 지지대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한번 지지 받았었고, 자, 두 번째 지지 받았습니다. 근데 세 번째 지지를 못 받고 이탈했다는 거죠.
자, 항상 말씀드리겠습니다. 외바닥은 진흙바닥, 쌍바닥은 모래바닥, 삼중바닥의 이상의 다중바닥은 rock bottom, 즉 바위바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흙바닥 어떻습니까? 다른 말하면 늪이죠, 늪. 늪에 빠지면 어떻죠? 허우적대다가 살아나려고 허우적대다가는 오히려 더 깊숙이 들어가가지고, 예, 힘들다는 거죠. 살아나기 힘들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늪에 빠졌을 때는 일단 가만히 있는 게 좋습니다. 누군가 나를 구해줄 수 있는 뭔가 모멘텀이 나오기 전까지는 일단 관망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진흙바닥, 이 외바닥은 그렇고요. 쌍바닥은 이제 보통 모래바닥이라고 보통 얘기합니다. 사상누각이라는 한자 성어가 있는 것처럼 모래 위에 건물을 지으면은 약간 위험하다는 거죠. 약간 위태위태하다는 거죠. 그러면 삼중바닥 이상을 시장에서는 rock bottom이라고 합니다. 바위 바닥이라는 거죠. 건물을 지으려고 지질조사를 해봤더니 바닥에 화강암이 딱 버티고 있다. 화강암 위에 건물을 지으면 어떻습니까? 튼튼하다는 거죠. 동사 주가 보시게 되면은 외바닥, 쌍바닥까지 확인했는데 삼중바닥, 즉 다중바닥 확인 못하고 이탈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동사의 주가 위치가 바닥인지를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절대적으로 삼중바닥 이상의 다중바닥, 다중바닥 확인한 후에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동사는 다시 한번 어떻습니까? 다시 놀았기 때문에 외바닥이란 거죠. 현재는 진흙바닥이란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주가에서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일 점 구 퍼센트 상승하면서 사천칠백오십 원에 마감을 했는데요. 자, 일 차 저항대 같은 경우는 오천삼백 원, 이 차 저항대 육천 원, 삼 차 저항대는 칠천이백 원, 사 차 저항대 팔천이백 원, 그 위로는 구천 원과 만 오백 원이 되겠습니다. 만 오백 원부터 오십이 주 신고가 구간인 만 삼천구십 원 구간까지는 투자자의 심리가 흔들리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지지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차 지지대 사천육백 원, 이 차 지지대는 사천사백 원 구간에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이십팔만 삼천 주를 샀습니다. 예, 최근에 보시면은, 예, 전반적으로 외국인은 순매수하고 있다는 거죠. 기관은 최근에는 예, 동사에 대한 관심이 없습니다. 관심이 없다 보시면 되겠고, 참고적으로 이 종목은 개인이 핸들하고 있습니다. 현재 외국인이 사면서 개인이 팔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이 종목은 개인이 핸들하고 있는데 개인이 순매도하고 있다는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신용비를 보시겠습니다. 삼 점 사 퍼센트대입니다. 이 정도면 양호합니다. 삼 퍼센트대까지는 양호하다. 사 퍼센트부터는 다소 부담스럽고 리스크 있다라 말씀드리겠습니다. 동사 신용비율 삼 점 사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괜찮다, 양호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대 주주 지분율 보시겠습니다. 셀바스 에이아이가 사십 점 오칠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확인하고 있는데 최대 주주 중소형주는 삼십 퍼센트 이상, 대형주는 이십 퍼센트 이상을 가지고 있어야만이 책임 경영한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동사는 중소형주이기 때문에 삼십 퍼센트 이상이면 되거든요. 동사는 셀바스 에이아이가 사십 퍼센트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는 아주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하는 회사다? 의료 에이아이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재작년에 이백칠십억 원대에서 작년에 이백구십팔억 원까지 증가를 했고요. 영업이익도 이십오억 원에서 삼십삼억 원으로 증가했습니다. 당기순이익도 이십팔억 원에서 오십이억 원으로 증가를 했습니다. 작년 분기별로 보시게 되면은 일 분기 때 영업이익 기준으로 일 분기 때 칠억 원 흑자, 이 분기 십육억, 삼 분기 십오억, 사 분기 사억 원 적자 전환됐습니다. 재작년에도 사 분기는 사억 원 적자였기 때문에 작년하고 동일한 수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항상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바이오주나 이런 헬스케어 종목들은 대부분 어떻습니까? 실적이 적자 기업이 대부분입니다. 예, 미래를 바라보고 꿈을 먹고 산다 이런 해가지고 전반적으로 적자 기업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동사 셀바스 헬스케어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흑자 상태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뭐 어차피 뭐 의료 에이아이 테마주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테마주 중에서도 실적이 나오는 종목이 있고 실적이 안 나오는 종목이 있어요. 예, 실적이 안 나오는 종목은 전반적으로 조금 투자하기 좀 꺼려지는 거죠. 아, 이왕이면은 실적이 나오는 종목을 해야겠죠. 동사가 실적이 나오는 종목이라고 보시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십 점 구 퍼센트 이 정도는 무차입 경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의 에, 돈을 빌리지 않고 경영한다 보시면 되지만, 하지만 유보율이 삼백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업이익률은 십일 점 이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일반 제조업의 일 점 오 배 수준이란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영업이익률은 괜찮네요. 이피에스 같은 경우는 자, 이백십삼 원, 비피에스는 이천삼백사십칠 원 되어 있습니다. 자, 이백십삼 원, 자, 이백이십 원 기준으로 현재 valuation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백이십 원이면 이천이백 원이면 열 배죠. 현재는 피이알 스무 배가 조금 넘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적정 valuation은 예, 열다섯 배에서 스무 배가 적정 주가다. 현재 주가가 만 삼천 원 대비 사천오백 원까지 주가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하지만은 현재는 딱 적정 주가 상단에 걸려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뭐 실적 위주로, valuation 위주로 보는 게 아니죠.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인다는 거죠. 이렇게 계속 하염없이 빠질 것처럼 보이지만은 갑자기 예를 들면 뭐 미국 같은 데서 하이테크 그런 기업들이 예, 전반적으로 어떤 호재가 나온다, 의료 에이아이 관련된 모멘텀에 바람이 분다. 그렇게 되면은 주가는 갑자기 움직일 수 있다는 걸 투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무래도 이런 중소형주 같은 경우는 실적 또는 valuation보다는 모멘텀 위주로 플레이 하시는 게 맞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디서 실적이 나오느냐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점자 정보 단말기 삼십이 퍼센트, 체성분 분석기 삼십이 퍼센트, 전자동 혈압계 십일 퍼센트, 음성 독서기 팔 점 일 퍼센트, 나머지 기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장에서는 의료 에이아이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 참고하시 바랍니다. 자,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게 되면은 최근에 유상증자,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작년에 했었네요. 사백만 주를 했습니다. 이 매물이 있다는 걸 참고하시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일반적인 재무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일부 열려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로는 디지털 헬스케어 관련된 시각장애인용 보조공학기기 미국 현지 판매하는 법인이 있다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중국 현지 판매 법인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국하고 중국의 현지 판매 법인이 있습니다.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셀바스 헬스케어 오늘 종가 사천칠백오십 원입니다. 수급조는 개인이 핸들하고인데 현재 순매도 중이고요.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재작년 대비 작년에 영업이익이 삼십이 점 영 퍼센트 증가했었습니다. 모멘텀으로는 셀바스 그룹이 KIMS, 즉 키메스에서 의료기기와 디지털 헬스케어 융합 솔루션 관련된 신제품, 동사에서는 네 종을 공개했다는 걸 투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게 되면 차트 추세는 삼십사 점 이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칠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겠습니다. 수급 추세는 사십 점 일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팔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 주가 일 차는 육천 원, 이 차는 칠천이백 원이고요. 제가 다른 저항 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손절가 일 차는 사천육백 원, 이 차는 사천사백 원 구간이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셀바스 헬스케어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 사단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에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